자기도 이제 감시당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네.
핵심 요인이고 자기 학술원 회원 뭐 핵심이고, 그래서 감시당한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가는 공작을 이미 노벨상 받기 전부터 1, 2년 전부터 해요.
네.
어떻게 하냐. 그 휴가 갔다가 휴양지에서 이 차 타고 다니면서 이 우체국에서 편지 한 통, 저 우체국에서 편지 한 통 이렇게 보내는데, 각 미국 대학에 뭐 프린스턴 대학이라든가 뭐 콜롬비아 대학이라든가 몇 군데를 보내요.
음,
내가 지금 미국 가고 싶은데 교수 자리 줄 수 있냐.
음, 음,
근데 이제 이걸 그냥 한 군데 보내면은 그 당국에서 너 도망가려고 하지.
음,
이렇게 되니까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우연히 닐스 보어가 그 1938년 노벨상 받던 해, 그 이런 해 외국 학회 갔는데 보어가 조용히 불러가지고 노벨상 너 주려는데 받을 수 있냐 이렇게 물었대요.
음. 네. 네.
그 물었던 이유가 뭐냐면은 그전에 노벨 평화상을 독일 사람을 줬는데 그 히틀러가 죽여버렸어요.
네. 네. 아.
그 수용소 보냈는데 수용소에서 그냥 죽었죠. 노벨상 위원회가 페르미한테 줬다가 또 탈락까봐 이제 노벨상 그 역사상 전무후무하게 받을 사람한테 의사타령 해봤다.
음. 또 받아도 안 죽겠니 이거 <laughs> 아니에요?
예.
네.
그래서 페르미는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네.
나 저기 이 받으면 무솔리니가 좋아할 거야.
네. 네.
그 노벨상 상금이 좀 세잖아요.
그쵸. 네.
근데 그때 외환관리법에 따르면 노벨상 받아서 상금을 들고 이탈리아 와버리면 그걸 갖고 다시 나가지 못해요. 몇 년인가, 1년 6개월인가.
네. 네. 네.
그래서 머리를 쓴 거죠. 머리 써서, 아, 그러면 우리 계획을 앞당기자.
아,
그래서 가재도구는 처리 못하고 그냥 몸만 하녀 한 명 데리고.
사실 노벨상 상금이 있는데요.
<laughs>
<laughs> 그걸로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노벨상을 받고 그걸 계기로 이제 미국으로 가게 되잖아요. 근데 사실 이 당시에 보면은 그 엔리코 페르미 말고도 뭐 아인슈타인이라든지 뭐라든지 그다음에 20세기 그 현대 물리학 역사 그 자체의 사람들이 사실 미국으로 많이 가서 결국 그 사람들이 그 이 맨해튼 프로젝트 주역이 된다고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독일이 나치즘을 통해서 그 타 인종이라든지 유태인을 차별한 게 오히려 독일한테 역풍으로 돌아온 셈이네요.
그렇죠.
네,
이게 참, 독일에서는 유대인, 그때 뭐, 아인슈타인도 쫓아내고, 뭐, 다 쫓아내고, 이때 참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 하버드 대학이니 예일 대학이니 뭐 이런 대학들이 19세기 후반 20세기 초까지만 해도 유럽에서 별로 안 알아줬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아, 그때는 오히려 케임브리지나 아니면 이런 독일 대학들이 훨씬 더 유명했던 시기였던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 신흥대학이었지.
네.
그런데 이게 그 미국 대학이 크는 게 그러니까 걔들 그 독립전쟁하고 나서 그 불간섭주의, 외국에는 간섭 안 하고 국내에만 신경 쓰면서 경제 발전 막 하잖아요.
네. 네. 네.
경제 발전하면서 갑부들이 많이 생겼고 그 갑부들이 대학에다 돈을 엄청나게 기부를 했대요.
음.
그러니까 그 대학들도 그 돈 가지고 해외 석학들 막 유치를 하죠.
결국엔 돈과 인재를 이렇게 투자를 해서 이제 발전을 시키는데요.
예, 네, 네.
페르미가 사실 미국에 처음 갔을 때는 이 그렇게 환대받지는 못했다고 하셨거든요.
그게 참, 그, 그, 이해가 잘 안 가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그 가족들 데리고 이제 갔는데, 미국 갔는데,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교수로 초빙해 놓고 그냥 실험실 하나 딸랑 주고, 아니, 알아서 해.
네, 네, 네,
이렇게 됐대요.
네,
근데 페르미는 그런데도 굴하지 않고 그냥 자기 할 수 있는 일을 꾸벅꾸벅 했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페르미 같은 천재를 못 알아봤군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연구를 하는데 페르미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이 그 연쇄 분열과 연관된 원자폭탄 얘기들을 안 할 수가 없게 되는데요. 사실 이때 이제 아주 중요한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 1939년부터 맨하탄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고 거의 그 당시 물리학의 그 기라성 같은 분들이 다 모여가지고 원자폭탄을 만드는 얘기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네. 네. 네.
사실 이게 그 과정에서 페르미가 어떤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 그걸 한번 좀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이거는 빨리 가네.
네. 시간이 사실은 되게 많이 지났거든요. 벌써 1시간이 넘게 지났어요. 저희 이제 30분밖에 안 남았는데 <laughs> 언제 이거 다 하죠, 선생님?
네.
네.
핵분열.
네.
그러니까 저기 이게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초우라늄 원소 발견했다는 걸로 이제 공로로 노벨상 받고 딱 미국 왔는데 그 직후에 바로 그 리제 마이트너가 밝혀내요.
네. 네. 네.
초우라늄 원소가 아니고 핵분열이 됐다.
백분열했다. 예.
그걸 저기 그 직후에 들어요. 미국 오자마자 들었고 그때 여기 레오 실라르드라는 그 과학자가 여기 등장합니다.
음. 음. 네.
이 사람이 정말 수수께끼에 쌓인 인물인데 우리나라에는 아직 전기는 안 나왔어요. 그 Genius in the Shadow라는 책이 있는데 이 사람 전기로 그림자 속의 천재.
사실 저는 이분의 이름을 그 실라르드 아인슈타인 편지에서 봤거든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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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전에 스위스 베른 박물관 갔다가 편지를 봤는데 2차 세계대전의 향방을 바꾼 편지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복잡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네.
우선 그 베른은
아인슈타인이 특허청, 네, 공무원했어요.
아인슈타인이 특허 사무관으로 있으면서 특수상대성 이론, 그것뿐만 아니라 논문, 결정적인 논문 3개를 썼던 곳이죠.
네.
어쨌든 실라르드가 아인슈타인하고 친했고, 아인슈타인하고 같이 아인슈타인 냉장고라는 걸 특허를 내기도 한 사람인데, 사실 그 핵폭탄 만드는 그 역사에는 실라르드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네.
이 사람이 그러니까 그 1933년에 그러니까 페르미가 느린 중성자 이야기도 하기 전에 그 핵분열, 그 연쇄 핵분열에 관한 특허를 내요.
아직 발표, 그 시험도 안 됐는데요?
예, 예, 그때 런던에 있었는데, 런던, 아, 이거, 그러니까 중성자가 한 개 이상 나오면, 그 핵분열하면서 한 개 이상 나오면 얘가 연쇄 핵분열이 일어날 거다.
네. 음.
특허를 내가지고, 특허 낸 다음에 이거는 바로 폭탄이 이어지니까 군대에서 관리해라.
음. 음.
그리고 영국 해군인가 특허를 위임을 해요.
어. 어.
영국 해군에서는 이건 뭐지?
<laughs> 그쵸.
서랍에 그냥 집어넣어버려요.
네. 그럼, 근데 사실 그, 맨하탄 프로젝트 원자폭탄 하면은 뭐, 오펜하이머라든가, 뭐, 보어라든가, 아인슈타인 이런 사람들 이름만 많이 나오지, 사실 신라들 이름이 거의 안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림자 속의 천재인 거예요.
네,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림자 속의 천재인 이유가 뭐냐면, 그러니까 페르미 같은 사람은, 뭐, 이야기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페르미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괴팅겐 대학교에 가서 완전 찬밥 신세였거든요.
음, 네, 네,
왜 찬밥 신세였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독일 사람이 이탈리아 사람들을 좀 따돌렸을 수도 있고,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하이젠베르크나 이런 사람들을 이 철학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네,
양자역학이라는 게, 불확정성 원리라는 게 인식론을 건드리잖아요. 인식론을 건드리는데, 거기에, 아, 이게 무슨 의미냐, 이거.
네,
이게 우리가 보는 게, 입자의 그 속도하고 운동량을,
네,
속도와 운동량이 아니지. 질량과 하여튼 두 가지를 동시에 모른다.
네.
이게 무슨 뜻이냐 도대체. 막 거기에 막 매달리는데, 페르미는 이 사람들하고 이 사고방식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냥 그게 왜 중요하냐, 그냥 실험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느낌인 건가요?
내 생각에는 그게 아마 형중극하고 비슷해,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냐면은 인식론 문제 100년, 200년 싸워봐라. 답이 나오냐.
답 안 나오죠.
페르미는 뭐냐면 답이 나오는 문제, 견적이 나오는 문제만 공격했어요.
음,
이 책에 그 이야기가 나오는, 이 책에만 그 이야기가 나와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10분이면은 그 10% 내의 그 답을 얻을 수 있다. 페르미 추정.
네.
근데 그거를 소수점 몇 자짜리까지 두세 자리 얻으려면 몇 개월 걸린다.
네.
그럼 10분만 일하고 치우는 거예요.
그거 하나 알려고 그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더니 사실 그것까지 다 알아도 사는데, 몰라도 사실 사는 데는 큰 지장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당장 답을 얻을 수 있는 게 중요하다, 나는.
네. 음,
철학적 문제, 이거는 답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나는 신경 안 써.
음.
그런 생각이 독일 사람들, 독일 과학자들한테 뭐야 저거. <laughs> 이런 반응을 받았던 것 같아요.
어, 사실 보통 물리학자들은 굉장히 엄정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페르미는 위대한 물리학자면서 그런 이렇게 정말 엄밀하고 엄정해야 되는 그런 느낌까지 그런 거보다는 실제 현실적으로 답이 주어지는 문제를 빨리 풀어내는 것을 더 좋아하는 거죠.
그게 더 그러니까 그 유행어였죠. 무엇이 중헌디.
<laughs> 멋이 좋은 거죠. <laughs> 네.
무엇이 중헌디에 하이젠베르크는 인식론이 중헌디.
네. 음,
페르미는 아니야. <laughs> 지금 당장 답이 나오는 문제가 중요해.
음,
그리고 지금 당장 내 학생들, 내가 이해하는 걸 이해하는 게 중요해.
음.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페르미는 스스로도 굉장히 많은 업적을 남긴 연구자이면서 동시에 이렇게 그 제자들도 엄청나게 많이 키워낸 되게 훌륭한 스승이었다고 하거든요.
예.
제자들한테도 비슷한 방식으로 접근했었나 보죠.
그렇죠.
네.
그리고 페르미가 또 가르치는 걸 엄청 좋아했어요.
음.
가르치는 걸 얼마나 좋아했냐면, 그러니까 페르미 옆에 있으면 덩달아 똑똑해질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
네.
뭔가 뭐 궁금해서 아니면 뭐 가르쳐 줬어요.
음. 네.
너무 어려우니까 모르잖아요.
네.
모르면 또 가르쳐 주는데, 이제 좀 알려주세요.
네.
그러면 사람이 어떻겠어? 너 그것도 몰라.
뭐냐? 응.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 사람은, 야, 내 이 아름다운 노래를 한 번 더 부를 수 있는 그 앵콜을 기회를 줘서 너무 고맙다. 이런 느낌으로 다시 열정적으로 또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아까 왜 페르미의 성향에 의하면은 사실 시간을 투자해서 아주 세세한 거를 얘한테 다 이해시키기보다는 이 주어진 시간 내에 빠르게 핵심을 이해시켜주고 나머지는 네가 찾아봐라.
예.
뭐 이런 느낌으로도 접근했을 것 같은데 사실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거든요.
예. 그게 나중에는 이제 그 페르미도 또 가르친데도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아, 얘는 어느 정도 가르치면 어느 정도 가겠다.
네. 음.
그게 견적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노벨상 수상자가 나오는 거죠.
네, 페르미의 그 제자들 중에서 노벨 수상자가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페르미가 굉장히 재밌는 게 이제 네이버에 질문이 올라왔는데 보통 과학사에서 양자역학에 대한 해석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데 페르미는 오히려 이거를 싫어했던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해석 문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물리학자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입 닥치고 계산해.
네. 아, 예. <laughs> 맞아.
예.
그 저 들어봤습니다.
그러니까 페르미가 그게 원조죠.
네. 그 소리의 원조가 바로 페르미였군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페르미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들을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사실은 지금 이 안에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얘기가 들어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시간이 모자라서 더 이상 얘기하지 못하는 게 좀 아쉬운데, 오늘 이제 페르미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 사람을 둘러싼 그런 당시 시대 상황과 그다음에 과학계 분위기, 그리고 페르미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이제 업적들까지 한번 가볍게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아시고 싶으시면 이 책을 보시면 이 안에 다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이렇게 페르미라는 사람이 과연 이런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곧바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2부에 들어가게 되는데, 사실 저희가 이런 책을 읽을 수 있는 거는요, 이게 사실 우리나라 말로 쓴 책들은 아니었을 테니까, 이게 이제 영문으로 그냥 쓴 책들이 있었으면 사실 이렇게 많은 독자들이 이걸 만나지 못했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이 많은 독자들이 이런 내용들, 그 페르미가 누구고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된 건 선생님 같은 번역자분이 이거를 번역해 주셔서, 그리고 또 번역이 저도 이제 좀 읽어봤는데, 이게 막 줄쳐서 읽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술술 잘 읽히더라고요. 어려운 내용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래서 이런 전문 번역가들이 필요한 데인데요.
네,
선생님은 어떤 계기로 이런 과학 전문 번역을 시작을 하신 거예요?
네,
제가 알고 있기로 선생님이 물리학을 전공하셨고 지금 석사과정, 그러니까 박사까지 하신,
네. 박사, 아, 예, 예, 석사까지 했습니다.
석사과정, 그러니까 대학원까지 다니시면 전공을 하셨던 건데, 보통 그렇게 되면 그냥 그 연구자의 길로 가는 게 보통인데, 중간에 이제 번역가의 길로 가게 되신 계기가 있으셨나요?
네. 이게 결국은 책 때문에 그랬겠죠.
네.
예. 제가 어릴 때, 저는 시골도 아니고 도시도 아니고, 군청 소재지 읍내에 살았는데,
네.
그 시대는, 예, 과거는 외국입니다.
외국이요? 지금과 완전 다른 곳이라는 것이죠?
네, 과거는, 예.
네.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 빨리 변해가지고, 나는 지금 내 멘탈은 그 시대, 1970년대 초반에
<laughs>
그 시대에 살고 있는데, 나라가 변해서 나는 여기 외국인이에요. 여기 외국인이고, 여기 지금 태어나, 내보다 늦게 태어난 사람들은 여기 원주민들이고, 여기 원주민이라는 말은 좀 이상한 거예요.
네.
여기 거주민이고, 저는 stranger예요.
네.
그 시대에는 집에 책이 없었어요.
아, 네. 책이 많지 않았죠. 어렸을 때는 진짜.
예. 책이 없어서 교과서 받으면은 그날로 다 읽었어요. 그날로 거짓말입니다.
교과서는 재밌기가 쉽지 않네요. <laughs> 네.
그래도 그게 궁금해서 다 그러니까 책에 대한 어떤 그 굶주림, 그게 아직도 갖고 있어요.
네. 네.
물론 뭐 지금 책이 많지만 그렇다고 제가 책을 막 엄청 열심히 읽지도 않지만 책에 대한 굶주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생각해 보면 중학교 때 제가 그 브루노프스키라는 사람이 쓴 그 인간 등장의 발자취라는 책을 읽었는데,
아, 네.
아마 결국은 그 책 때문에 제가 번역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책을 다시 안 읽어본 적은 없지만, 물론 저 다큐멘터리도 보고 뭐 여러 가지 노력은 했습니다만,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 보니까 그게 지금 어떤 내용이냐면은 인류학적인 거야.
그쵸.
이 원숭이에서부터 시작해서 원숭이에서 분화돼서 사람이 되고 직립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현대과학까지 오는 동안에 어떤 그런 어떤 역사적인 것들, 그 문화사적인 것, 과학사적인 것들을 이렇게 짜맞춰놓은 브루노프스키가 근데 또 진짜 르네상스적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네. 음, 네.
그것도 수학자입니다. 진짜.
오늘 수학자 많이 나오네요.
예, 저는 최근에 요즘 수학자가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해요.
<laughs> 네. 네. 네.
어쨌든 그 책을 읽으면서 완전히 뭔가 삥 하고 부딪힌 거예요. 그걸 지금 생각에 돌이켜보면 무의식적으로 그 책 내용을 계속 확인하고 보강하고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물리학 공부한 것도 결국 그거였고, 그러니까 물리학에서 이 전문적인 그 한 분야만 이렇게 판단하는 게 거기에 부딪히는 거예요.
네,
아, 이거 난 이 브루노프스키 선생이 했던 말 하나하나 확인하고 그걸 발전시켜야 되는데, 물리학 해가지고는 물리학,
음. 근데 그 첨단 지식, 아주 좁은 지식만 많이 파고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게 내 생각하고 달랐던 거고, 그게 근본적인 거였고, 저는 그때 이후로 그러니까 과학책만, 많은 아니지만은 열심히 읽었어요.
어, 네. 네.
그때는 이제 전파과학서 책밖에 없었는데, 예, 블루백스, 예, 블루백스 말고도 또 그 작은 게 현대과학 신서.
블루백스 시리즈 <laughs> 저도 기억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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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고등학교 때 저는 그때는 토요일도 수업했잖아요.
그쵸.
그 토요일 날 수업 끝나면은 저기 시내 가가지고 책 한 권 사서, 그때는 참 용돈도 부족했는데 그 책만 샀어요.
음.
책 사서 집에 와가지고 콜라 한 병 옆에 딱 놓고 저녁 8시부터 새벽 4시까지 다 읽어요.
음.
한 권. 일주일에 한 권씩.
정말 많이 읽으셨군요. <laughs> 네. 근데 사실 그렇게 책을 좋아하셨으니까 사실 국내에서 번역된 과학지 그 당시에 많지 않았었잖아요.
하여튼, 예, 예,
근데 보니까 책의 갈증을 결국 외서로 풀으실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들어오고 그러면서도 조금씩 책이 나오는데 책들을 이렇게 읽어보니까 이 오류가 보이는 거예요. 대학교 생에.
아, 네.